저쪽으로 가세요.
아, 예, 많은 분들께 심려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예, 오늘 조사 과정에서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
예, 오늘 조사 과정에서 모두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모발 정밀 검사 음성 나왔는데 결과 확인하셨습니까?
예, 모든 것 어, 기억하는 사실대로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성 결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것 또한 오늘 가가지고 솔직하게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약 투약한 사실은 있습니까?
예, 조사 과정에서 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 소환 조사에서 어떤 부분 좀 소명하실 예정이신가요?